자, 술중의 정화는 바로 뭐예요? 임수를, 그지요? 그렇죠. 임수를 땡겨와서 과일로 완전히 연결어진 목체예요. 그 과일도 형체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 물러진다. 자, 여기서 용진자에서 수원이 사라진다. 맞죠? 여기서 정화가 사라지죠. 불이 사라지는 자리.
네.
뭐가 사라지는 자리?
우리.
자, 여기에 뭐가 사라지는 자리? 수절. 여기 화절. 화절태지다 말이야. 화절, 화가, 여기 뭐가 사라지는 자리? 예?
모기.
여기 뭐가 사라지는 자리? 예?
개수. 금이.
그러니까 목화토금수는 같은 한 몸이에요. 그죠? 이해됩니까? 이거를 뭐 수다, 수의, 그러니까 정화와 임수는 한 몸이요, 한 몸이 아니요. 한 몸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을경은 한 몸이요, 아니요. 한 몸이죠. 그죠? 이렇게 되게 돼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신금이 작용한다. 이 병화에는 신금이 작용할 수가 없죠. 그죠? 태양이 나버리면 보석은 빛나지만은 정화 이 자체에서는 용도가, 그지? 재련시키는 정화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무토의 성질과 이 경금 발언을 잘 알아두면 경신금의 필요로 하는 게 이놈이 병화를 어때요? 더 이놈이 정화를 더 즐겼어요, 사실은. 맞죠? 그죠? 근데 이 두 놈 다 묶어서 임수를 써야 어때요? 두 개 다 녹이 안 섭니다. 올해까지는 녹서는 흔적이 잘 안 나타나요. 경자년에는 확실히, 그러니까 지금 돈이 있으면 부실의 채권들이 녹이 슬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죠? 기해년 말미에 뭐가 아직 남아 있습니까? 갑술을해, 예? 병자, 정축에 보석을 아직까지 재련하고 빛나는 게 남아있는데 경자년에 넘어갔다. 갑자기 어찌 돼요?
없어진다.
암매가 온다. 요거 알겠죠? 보살님, 무자, 그지? 무자 기축 1이 넘어가 본다. 보살님, 내년에 무자도 맞죠?
어디?
무자,
무인으로 시작.
아, 무인, 그죠?
1월이.
맞죠?
예.
무인도로 시작.
정월달에 무인.
이런 현상이 뭐를? 금의 마지막 빛나는 조율사가 요거로 탁 끝내본다. 보세요. 이해되죠? 자, 경자년에 그러니까 월별풀이를 보면 보살님 무인도로 가버리죠. 그죠? 무인기묘, 그죠? 예? 경진, 맞습니까? 신사, 예? 그죠? 임오, 계미 맞습니까? 예? 그 다음에 갑신, 을유. 자, 금의 흔적에 빛나게 합니까? 하나도 빛나게 못하죠. 암매가 왔죠. 암매가. 예? 요게 제우 반짝하는데 바로 그지에 넘어가 보죠. 그죠? 보세요. 이때 보석이 빛나요? 안 빛나요? 그죠? 이때 빨리 안 찾으면 잠시 뒤로 막 요때까지도 약간 괜찮아요.
잠시 예. 반짝.
임수 때문에. 아시겠죠? 빨리 수습을 하는 게 맞다. 그 다음에 이게 병술이 오더라도 금의 영역이 아니죠. 그죠? 예? 금의 영역이 안 온다. 뭐로? 암매로 시작해서 암매로 끝나죠. 경자년에 희한하게 병정을 갈아붙는데 가을, 그죠? 햇빛이 잠깐 나다가 가을이야 튼실하고 맛있겠지. 가을이야. 한로상강에 햇빛이 나가 과일은 맛있는데 용도를 다하길래 이게 문제죠. 그죠? 과일이 이때까지 안 익는다 이 말이요.
비.
보살님, 내년에 경자년에 가을 결실에 병신정유가 되면 모르겠는데 올해는 물이 차단돼야 되는데 과일이 전부 심심하지, 그죠? 뭐 때문에?
가을에 비가 얘는 봄에 비 오겠다, 그제?
가을에 비가 왔대. 임신계획. 아이.
내년에는.
내년에 이게 과일이 잘 연걸요, 안 연걸요? 아, 봄부터 햇빛을 덜 받은 과일이지.
예, 예. 봄에 자꾸 비가 온다.
보살님, 이거 이해됩니까? 김 보살님? 그 암매가 뜨다는 바는 보석이 빛난다 말이에요, 안 난다 말이에요? 안 난다. 이미 결정타를 날리고 있죠. 그죠? 빨리 요서 수습해가 다 찾아 먹든지, 그죠? 예. 녹선철은 뺀또 이어두는 게 아니다.
자, 그러니까 때의 시간이 그죠? 충미로 되는데 지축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지금 지구가 그죠? 계절의 분이 추위와 더위가 반드시 있는데 이게 바라지면 어찌 되겠습니까? 보살님, 이게 특하게 자수 있는 자리로 가붙다. 동지 이런 게 안 생기겠죠? 똑같이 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예? 여름 4달, 3달, 봄 3달, 가을 3달.
가을.
딱 하면 정확히 맞겠죠. 그죠? 하늘에서는 만들어놨는데 지상에 사람들이 모른답니다.
몰라가 안 따라.
그러니까 역은 사람들로 보살님 이거를 그냥 교육을 시키는 하나의 방편으로 하세요. 이걸 가 보살님 돈벌이 해먹는다면 위에 하늘에 체크됩니다. 제가 볼 때 그래요. 아마 여기 오신 분이 떼돈 버리는 사람 아니잖아요. 그죠? 네. 보살님 이미 이게 일로 갔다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세상의 판도가 무술년부터 세상 판도가 보살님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가장 많이 그죠? 개현 발현이 돼 가지고 진짜 어둠이 뭐라는 거를, 예? 진짜 어둡고 그지? 어둡고 적막에 태양이 뜨지 않는 봄을 내년에 알려준다. 이때 보살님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사람들, 야, 이거 왜 이런 세상이 왜 이렇게 되고 있을까? 한 보살님 생각해 볼 만한 문제 아닙니까?
우리 법.
우리가 60년 전 경자년도 암울했죠. 그죠? 이승만 박사가 손 털고 나갔는데 뭐 나아가 신축년에 뭐 쿠데타 일 나고 그죠? 뭐 학생 4.19 어우가 났는데도 안 벌어지는 거예요. 이민계묘 갑진년이 왔는데도 그죠? 막 을사년 대충 이래가 그지? 뭐 개헌한다고 그죠? 68년까지 다 해버리고. 아, 이제 그런 나라가 아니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런 뭐 200불 이런 나라가 아니잖아요. 수많은 그지 집집이 차가 돌아다니고 그지 해외 여행 간다 지랄병에서 하는데 왜 하늘에서 어둠을 줄까? 보살님 왜?
정신 차려라.
이 왜 어둠을 주겠습니까? 그러니까 잘못하면 전부 사람들을 더듬게 해버려요. 악기를 전부 다 막아붙여.
깜깜.
아니 깜깜하게 막아붙여. 비는 거는 흰 거 아니면 검은색, 흰 거 아니면 검은색, 검은 거 아니면
인 파란색.
그지? 파란색인데 파란 것과 안 비는 거요.
네, 맞아.
그러면 갑진년이 왔다. 안 비는 거요, 아직. 몇 년 남았습니까?
5, 6년,
2020, 21, 22, 23, 24.
24, 25년, 24년. 앞으로 5년.
자, 요 전 5년, 요 뒤 5년.
요 뒤 5년, 10년.
가장 그지에 험난한 세상이 그지에 이 경이라는 거는 뭐를 뜻한가 뭐.
세.
너가 경천이란 말 들어봤지?
경천동.
너가 놀랄 일이 있을 기도 함.
맞아. 벌써
아니, 나는 모릅니다. 그런데 보살님 살아보시라. 얼마나 겁나는 일이 오는지 피부로 느끼라.
칼, 큰 칼.
선생님, 그럼 자천을 빈 역할은 없습니까?
아, 천을 긴 역할이 있죠. 그만큼 어둠에 앉아가 지팡이를 짚고 가만히 앉아 수양한다. 잘한다. 백색광명 미륵존 여래불을 부르면서 백이 간음에 대해 기도를 한다. 아, 잘하고 있다. 열심히 해라. 세상에 불판을 던지는 놈은 하늘에 칼을 맞으리라. 뭐라고요? 세상에 목화통맹의 그지야만 저 잘못을 <laughs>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지금 내가 빈다 아닙니까? 내 이런 강의 안 했습니다. 신명님 잘못했으니 살려주이소. 맞습니까? 지금 영업하는 사람들이 이걸 몰라요. 보살님. 하늘에서 경금이 발동했다를 모른다니까. 60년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 일어났던 일. 판을 다 바꿨습니까? 안 바꿨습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48년부터 12년 그지에. 48년부터 딱 12년 하고 세상이 디비진 해 아닙니까? 또 기다립니다. 군사 쿠데타만큼의 실질적인 쿠데타가 보살님, 예,
보고 있다.
되고 있지. 예. 그러니까 이게 그 60년 전에 있던 것과만 살상을 한다 이런 게 아니고 사람의 정신을 갖다가 완전히 그지 백갑시키고 세상에 문명의 지상이라는 너가 옳고 그르다라고 판단했던 판단을 전부 다 빨아들이고
아, 이거 박수.
최고의 아르마리 내가 잘났다는 놈은 전부 감옥소 다 들어갑니다.
다지?
누가 그러대 지금. 모경영이라는 사람이 정치인을 다 때리잡아가 너거를 전부 해체하리라.
맞아요. 문재인도 탄핵시켜.
장경동 목사 신이 실린 것 정치라.
그죠? 누가 그래서 때 지금 유튜브 보니까 내가 신발로 너희를 쳐다나.
맞아요.
나 그 사람 잘 몰라요.
문재인도 탄핵된다 했어요.
욕할 필요도 없고, 그죠?
그 사람이. 예.
이봐라. 이 세상의 금옥은 전부 쓰러지리라. 이 세상의 금옥이죠.
네.
예?
잘났다는 놈.
간 속에 엿분다. 목욕지죠. 세상의 금옥돌이 어디에 들어갑니까?
관안이.
목욕은 염지죠. 염지.
예, 예.
아니, 세상의 금옥과 세상에 여러분 믿습니까? 뭐, 그죠? 뭐 최고의 알리던 사람은 전부 어찌 돼뿐다고요.
잘난 놈들 다 죽었군요.
아니, 그냥 나는 전할 따름입니다. 나 잘 모릅니다.
어떤 좀
그런데 이게 사회 곳곳에 숨어가지고 이런 일이 선생님 일어나고 있어요.
버릇이.
동아 이제 그만해랍니다. 뒤에서 니 조심해라고. 예, 그만해랍니다. 선생님, 여기 내 소름을 쫙 끼쳐보네. 그죠? 그러니까. 이 얼마나 무서운 이치가, 쌤, 이제 이거 판도를 달리한다. 오늘 소축자 새로 공부합시다. 판도를 완전히 바꾸어서, 그지? 임수는 새로 시작이거든. 임수는 뭐예요? 일수죠, 그죠? 이제 새로 달려. 이때 대통령 선거입니까? 뭡니까? 맞죠?
네.
이때 임인년에 2022년 새로 시작하죠.
신축년 임인년에 새로 예.
17, 18, 19, 20, 21. 맞네, 그죠? 다. 절단을 내겠다. 절대 오던 길을 하늘에서 돌아오지 못할 길을 밝게 합니다. 살짝 희망을 주죠. 기해년에. 그죠? 예? 기해년에 막 갑하고 뭐를 땡기면서, 그죠? 야, 뭔가는 새로 하면 될 거야. 지랄하다가 막 밤탱이를, 대가리를 때리뿌는 거예요. 올해까지도, 그죠? 뭐 돈 있는 놈 아직도 안 망했어. 그죠? 뭐 나는 480채를 가져서 이제 그런 놈을 지금 선별이 거의 끝나갑니다. 4달 남았어요. 저것들이 아직도 까분단 말이가 막 어둠을 뿌리뿌린 거예요. 보살님 한번 보보시라니까. 내년 1월 1일 신년인데 해가 뜨지를 않았다. 국민들 마음에 해가 뜨지 않는 거예요. 예? 여름이 왔는데도 젖어 있는 거예요. 여름이 뭐한 여름이요? 젖은 여름이다 이 말이죠.
네.
와. 그러니까 보살님, 천기누설 너무 많이 하면 안 되니까. 그지? 이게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현실이라. 자, 이런 때는 어떻다? 찌처럼 엎드려서, 제가 이때까지 잘 몰랐습니다.
기도만 하고 숨을
잘 몰랐으니까 옳은 길을 갈 수 있게끔 잘 좀 한번 봐주이소.
도와줘.
네, 새롭게 새롭게 잘하겠습니다. 한번 용서해 주이소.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서 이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 보살님 하늘의 문을 잠가놓은 거 맞지?
네.
지금 좀 무법한 분들이 얼마나 힘든지 보살님 내가 알고 있지, 그지?
피부로 느끼잖아.
아무도 모릅니다. 보살님 하늘에서 안 엽니다. 암만 띄고 그지? 제발 좀 어찌해 주세요. 보살님 맞지? 절대 안, 너건 반성해라고 지금 딱
닫아놔.
보살님 안 열린다는데 사람들 저기 나 몰라 하면 안 되고 또 그래도 기도해 보세요.
열심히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
보살님 그러면 내일은 전부 그걸 좀 주변에 있는 분들 그를 갖고 오늘 이 정도면 이제 지지 그지에 보세요. 눈 감고도 찾겠지. 수연 선생님도 그지?
그건 좋게 좀 거짓말.
아니 지금 몇 분 남았습니까? 아까 보살님 시간 남았으면 질문 받고.
지금 33분입니다.
아, 40 몇 분까지입니까?
45분까지.
아, 33분. 질문하이소. 보살님 이 정도면 됐지. 날별인데 요게 제후 가을 끝단에 이런 게 오는데, 와.
병술정에
예, 이게 또 이것도 신정무의 병술이니까. 이거는 뭐예요? 저 걸리 있는 해제, 그죠? 이 깜깜한 밤에 그 병중이 일이 그지요? 몰리가 뒤에 온다는 거는 참, 이 경자년의 그지에 끝단까지, 와, 이게 좀 보살님 춥고 배고프고 좀 그래 할 거다. 예, 보살님 말이라도 신명님, 내가 이때까지 잘못했습니다. 좀 어쩌든지 바르게 살 테니까 용서해 주이소. 보살님 하시는 일이 뭡니까? 하시는 일이 뭡니까? 예.
아무것도 안
이거 그러면 이거 듣기 어렵지. 이건 전문인들인데. 그죠?
써먹어야 머리 되고.
예. 자, 그러면 빠진 거 없지? 입묘, 묘가 약간 빠진데 그건 또 내일 하면서 보충하고 내일은 한 3개씩 좀 가오든지 거리하는 게 낫겠죠. 뭐 수연쌤 질문할 거 있습니까?
다음은 다시 한번, 그지?
쌤이 있습니다.
예.
이게 조금 다른 건데요.
예.
천을 기인의 양기, 음기 하시잖아요.
그렇죠, 쌤. 유유해가 이 자체가 쌤 엄적인 거 아닙니까?
따로따로 쓰시는 게 있는지.
아니, 따로따로 쓰는 자체가 아니고 병정에 대해서 이 두 개가 재관으로 써버리거든요. 양음을 따지지 이전에 이 자체가 짝이죠. 그죠? 지금 자꾸 뭐 양기인, 음기인 이 자체가 지금 내리 올라가면 정임 합목이 되고 안에 이게 돌아가면 또 병신 합수라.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개를 음양을 따지기 이전에 딱 붙어가 자기 몸처럼 여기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진술은 안 주잖아요. 예? 진술은 천일기인을 안 주는 게 개폐마 하거든. 개폐마. 술을 열었다가 하를 닫았다가 열고 닫기만 하니까 누가 뭐, 누구 뭐 하느니 성질은 더럽죠. 이거 이빨 물고 안 놓쳐. 그러니까 입마 대신하는 거죠. 아이 봅시다. 여의주. 아이 그 자꾸 유인도 일하지 말고 옛날 사주팔자 유인도죠. 칼도로 하지 말고 유는 여의주. 세상에 가장 알찐 보물. 이해됩니까? 절대 그리 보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요쪽에는 뭐예요? 묘, 그죠? 사죠, 그죠? 임수 역시 뭐예요? 임수하고 계수죠, 그죠? 요 자체에 무게합파 그대로 정발돼서 자기의 용도를, 그지? 수증기화 해뿌리기 때문에 일로 몰리가는 거예요. 이거야 뭐 짝이니까. 인마가 문제인데 이거는 여러분 뭔가 뭐 틈새에 있는데 모든 것을 길러내는 거예요. 근본의 행실이 특화된 거예요. 인마는 가을로도 가고 어디로도 가고 기문간살로도 가고 계술자로도 가고 안 가는 데가 없어. 해수로도 가고 미로도 가고 자수로도 가. 인마는 형인데 이거는 바이러스성 형이라. 자는 아니죠. 천을기인만큼이나 자수가 묘를 보면 천을기인만큼이나 정밀하다니까. 수술 잘하는 외과 의사 내지는 막 임상병리학을 하는데 막 균을 찾아내는데 막 귀신과 같이 찾아내는 놈들이 전부요.
이거 이해됩니까? 해자, 축도 써요. 축도 이놈은. 내가 계수에서 온 거와 같은 역할이다 보면 돼. 그러니까 요 놈이 없으면 세상의 씨앗이 없는 거예요. 아니 갑목이라는 건 원래 낙엽이 잘 안 진다 아닙니까? 그지? 요 놈이 있음으로 해가 순환을 시킨다니까. 결국은 요 놈이 있기 때문에 하늘에 뭐가 떠 있는 거예요? 묘목을 안 기르려면 가장 혜택을 많이 받는 거. 이 자축인묘 진사 오미 중에 가장 모든 걸 버리지 않는 놈이 뭐예요? 축토, 진토, 미토, 술토. 술토는 심지어 합해가 춘추, 예술, 문화. 왜? 안에 정화를 품고 있으니까 이놈이 임수만 만났다 하면, 천을귀인만 만났다 하면 막 연화라는 거 들어봤죠? 그죠? 연꽃이 핀다. 홍련이 핀다. 수련, 홍련이라는 말도 있죠. 그죠? 요소 다 벌어져요. 그러니까 요게 여러분 가장 형태를 변화하면서 모든 거에, 그죠? 물이 필요하면 기토에도 낙상해가 자라고, 무토인데도 날아가는데 있기도 되고, 이놈은 착상했잖아요. 날아가. 선인장처럼 자란다니까, 이 새끼가. 사막에, 예? 조토인데도 자라. 이해됩니까? 그 요 놈을 물고 있는 게 용진자인데 이게 바로 여의주로 가요. 진유합금이라고 이 계룡 아닙니까? 계룡. 그러니까 이거 이 묘유파 이거 막 묘유간 뭐 그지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이게 글자의 인식에 묘가 없으면 갑을병정 무기 경신의 의미가 상실돼 봅니다. 그러니까 이 을목은 모든 걸 다 필요해요. 무토, 기토, 임수, 계수, 병, 정, 무토, 기토, 경금조차 뭐합니까? 기문간살로 써요. 유금은 뭐예요? 너무 무성하면 가장 두려워하는 게 천간의 신금이에요.
신의
왜? 자르는 것보다는 병화를 할 거예요. 내년에 그런 현상이 생길 겁니다.
영화를 또
병화가 안 들어온대, 병화가.
이미 알려놨죠. 경자년에 신축이 올 것이다. 자, 이거는 도끼로 우두머리를 잘랐다. 뭐. 세상의 나머지 모든 부조리와 모든 어긋남을 싹쓸이 잘라본다 이 말이거든. 뭐 때문에? 보살님, 뭐 때문에 잘라버릴까? 하늘에서 태양이 신이 안 줍니다. 신금이 다 크다 보니까 온 천지가 축상의 신금이기 때문에 병화를 용납해요, 안 해요? 부르지를 않습니다. 우리나라 어디서 했습니까? 예? 병자, 정축, 무인기묘, IMF 맞붙잖아요. 이게 바로 싹을 잘랐거든. 이때 무슨 기운이 숨어 있는 거예요? 예? 신축이 숨어 있는 거예요. 신축이. 보살님 옛날 병자, 정축, 무인기묘 97년 있었죠. 이게 들어오고 다 날리뻗는데 뭐를 날리뻗어요? 예? 돈을 전부. 자, 이제 거꾸로예요. 신축년이 왔다. 돈을 날리는 게 아니고 뭐를요? 돈은 이미 녹슬어 버렸어요.
하늘의 태양.
문명지상에 너그가 옳다라고 말했던 걸 전부 그다 본다. 자, 우리가 사려분물로 맞다, 틀렸다, 내 논리가 맞다, 네 논리는 틀렸다, 더러운 새끼, 이걸 전부 위에서 뭐 해버린다고요?
싹을 잘라.
없애버려요.
미국은 어찌 되는데?
아, 걸마들은 스스로
스스로
절마들을 때리 패면 안 됩니다. 달게 해야죠.
달래가 스스로 무너지게 만들어요.
선생님, 두만강부터 압록강, 예?
네.
이 꼬치처럼 가지처럼 생겼죠, 한반도가.
네.
이게 전쟁이 일어나면 이 지구가 멸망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이게 전쟁을 하면 전 세계의 핵이 여기에 다 터진단 말이에요. 하늘에서 이걸 전쟁 나게 만들겠습니까? 김정일이가 모르고 실수를 해도 신명이 와가 그다 갑니다. 아, 저 새끼 저 정신이 없구나. 이게 만약에 한 발이라도 떨어졌다. 세계가 없어진단 말이에요. 문 대통령 보고 바보 같은 게 일하지 마세요. 얼마나 지도 나름대로 노력하는데.
재앙이다, 재앙.
이 사람이 그래도 이리 미국 갔다, 그죠? 이런 거 보면 이 사람도 고생은 해요. 지가 뭐 때문에 일하는지를 몰라서 그렇지. 이 한반도에 이게 전쟁이 일나면 다 죽어요. 1952년, 53년생이에요, 선생님이. 전쟁을 안 죽어요, 전쟁을. 내가 아까 계사생부터 전쟁을 치른다 했어요, 안 했어요?
선생님, 우리는 내가 14살 때 신묘장구 대장, 신묘대장을 외우는 자는 전쟁을 한 번도 맛보여. 우리가 전쟁터 갔습니까?
안 갔어요. <laughs> 안 갔지.
전쟁터 갔습니까? 요 위에 70대들 이 무지랭이들이 쇠빠지게 고생한 영감쟁이거든. 불쌍한 영감쟁이요, 이것들이. 보세요. 시간 지났으면 지났다 하세요. 이게, 이 필름 풀모 안 되는데, 이거 그죠?
됐어요.
또 온 놈들이 와가, 저 새끼 웃긴 소리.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네.